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뱀띠 운세입니다. 이번 달은 중요한 변화와 결정의 기로에 서 있는 시기로 강력한 기회와 도전이 함께 찾아옵니다. 사주에서 운세는 절기를 기준으로 하므로 십이월 운세는 십이월 칠일 전후로 작용된다는 점을 참고해 주세요. 한 걸음 앞서 계획하며 성공의 길로 나아가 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뱀띠의 전반적인 운세는 중요한 변화와 결정의 시기가 될 것입니다. 영웅중절격이라는 표현처럼 큰 성과와 함께 중간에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로 신중한 준비와 결단력이 요구됩니다. 운의 흐름이 좋을 때 이를 놓치지 않고 기회로 삼는 자세가 중요하며 과도한 욕심은 오히려 결과를 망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활용해 계획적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는 재산 증식의 기회가 있는 시기입니다. 부동산 매매나 투자와 관련하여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지만 과욕을 부리면 손해를 볼 가능성이 있으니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특히 장기적인 관점에서 재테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상치 못한 수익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니 이를 잘 활용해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하세요. 직업 및 사업운. 직장인이라면 다소 불안정한 기운이 흐를 수 있으나 이를 극복하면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승진이나 큰 성과를 기대하기보다는 맡은 일에 충실하며 차분히 자신의 입지를 다지는 것이 유리합니다. 주변 동료들과의 협력 관계를 강화하고 상사와의 신뢰를 쌓아가는 데 집중하세요. 사업이나 자영업자일 경우 새로운 아이템 도입이나 사업 확장이 가능하지만 지나친 욕심은 금물입니다. 기존 사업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며 내실을 다지는 것이 중요하며 과도한 투자나 위험한 도전을 피하세요. 귀인의 도움으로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으니 대인관계에서 신뢰를 유지하며 조언을 귀담아 듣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은 비교적 긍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싱글인 경우 새로운 만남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며 주변 사람들의 소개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돌싱인 경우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이미 연애 중이거나 결혼한 경우에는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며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솔직한 대화와 배려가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특별히 큰 문제는 없으나 과로와 스트레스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과 대인관계에서 오는 긴장감을 잘 해소하고 충분한 휴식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세요. 겨울철 건강관리를 위해 따뜻한 음식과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하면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낙상이나 작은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도별로 보자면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생. 건강회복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몸 상태가 개선되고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가정 내 화합과 금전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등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다만 낙상사고나 말실수로 인한 인간관계의 갈등을 조심하세요. 천구백육십오 년 을사생. 큰 변화 없이 안정적으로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금전적으로는 노력 없이도 안정적인 수익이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도전보다는 기존의 것을 발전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세요. 마음의 평화를 찾고 차분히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정사생. 건강운이 상승하며 몸 상태가 좋아지고 의욕이 넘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승진이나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거주지 이동 가능성이 있으며 더 좋은 환경으로 이사할 운이 들어옵니다. 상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하반기부터는 귀인의 도움을 받으며 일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기사생. 그동안 바라왔던 일이 순조롭게 풀리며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시기입니다. 다만 겸손함이 중요한 덕목이므로 자만을 경계하세요. 사업 확장보다는 안정적인 운영이 유리하며 애정운이 좋으니 부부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천일 년 신사생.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로 시험이나 취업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상반기에는 준비하고 하반기에는 결실을 맺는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주변의 조언을 잘 받아들이며 독단적인 판단은 피하세요. 애정운도 좋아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뱀띠 운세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십이월 뱀띠 운세는 도전과 기회가 함께하는 시기입니다. 신중한 계획과 결정으로 성공의 문을 열어보세요. 내실을 다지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며 다가올 새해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더해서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중심을 잡고 한 걸음씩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